주인장은 많은 경기에서 지배형을 사용하고 지배형을 사용하기 힘들다고 판단이 되면 일반형을 사용하는데요. 지배형을 사용할 때 필요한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상대 지역에서 공을 자주 돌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 이 외의 상황에서는 일반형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실전에서 사용한 예시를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대가 아무리 전진 압박을 시도하는 팀이라고 해도 우리보다 체급이 낮다면 상대 지역에서 공격을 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 팀의 공격력을 극대화하기 좋은데요. 우리보다 체급이 낮은 팀이 전진 압박을 하는데 손흥민이 위치한 자리에 상대 선수들이 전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체급도 낮은 데다가 근처에 도와줄 선수도 없으니 손흥민과 메디슨이 계속 공격을 시도하기에 좋습니다. 상대가 전진 압박을 시도하면서 공미를 전진시키고 있으니 미드필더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럴 때 지배형을 사용해서 손흥민과 메디슨을 활용하기 좋습니다. 상대 체급이 우리보다 높은 경우에는 상대 지역에서 볼을 자주 돌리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상대의 전진 루트가 막힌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스날은 높은 체급을 바탕으로 중앙에서 강한 압박을 시도합니다. 그리고 미드필더에 위치한 외데고르가 아스날 공격의 핵심인데요. 우린 외데고르 가까이에 사르와 비수마를 세워서 아스날의 전진을 방해하고 강한 압박을 피해 측면을 자주 활용하게 되면 아스날 지역에서 공격을 자주 시도할 수 있게 됩니다. 맨시티는 홀란드를 몰아주기 위해 중앙을 자주 활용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니 우린 중앙을 열심히 막으면서 전진 압박을 시도하게 되면 맨시티 지역에서 공격을 자주 시도할 수 있게 됩니다. 상대가 후방에 많은 선수를 배치하고 뒤로 물러나서 역습을 하는 경우에는 우리 팀이 전진을 하기 싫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전진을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주인장이 신경 쓰는 부분은 상대 박스 근처로 자주 이동하게 되면 슈팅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선수들도 자주 슈팅을 하게 된다는 건데요. 그러니 지배형을 사용하더라도 박스 근처에 누굴 가까이 붙일지를 고민하고 박스 근처로 오지 말았으면 하는 선수를 골라서 역할과 지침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상대 지역에서 공격을 자주 하고 싶어도 체급이 우리보다 높거나 원정 경기라면 일반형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맨유는 강한 압박을 바탕으로 빠른 좌우 전환을 시도하는 팀이다 보니 전환을 방해하기 위해 중앙을 우선적으로 막아서게 됩니다. 이럴 때 일반형을 활용해서 상대 선수와의 거리도 어느 정도 벌리고 중앙에서 어그로를 끌어줄 수 있습니다. 상대 체급이 우리보다 낮지만 좀 더 공격적으로 나오는 상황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상대를 측면으로 유도한 다음 상대의 넓어진 간격을 활용해 공격수들이 빠르게 전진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AI들은 득점이 필요할 때 공격형 또는 극공격형을 사용하는데요. 공격형으로 전술 유형을 변경하기 전에 선수 교체를 시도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웨스트햄은 득점이 필요할 때 많은 선수들을 전진시키는데요. 득점력이 있는 스트라이커를 교체로 투입하면서 플레이메이커 근처에다가 결정력과 수비력이 갖춘 볼란테를 교체 투입해서 전진시키고 뒤에는 패스 능력치를 가진 선수를 교체로 투입하면서 풀메를 중심으로 선수들을 전진시키는 패턴을 사용합니다. 골대 근처로 전진하는 선수들이 결정력을 어느 정도 갖춘 선수들이니 누구한테 슈팅을 허용하더라도 그 슈팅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인장은 전술 유형을 사용할 때 상대와 내가 어떻게 싸우게 되는지를 파악하고 그 안에서 선수들의 능력치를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하게 되는데요. 감독님들도 선수들의 능력치를 우선으로 살펴보신다면 훨씬 더 많은 활용법을 알아가실 수 있을 것 같네요.